너는 이제 이 집 사람이 아니야. 그 순간 모든 것이 멈췄습니다. 나는 어린 딸의 작은 손을 꼭 잡은 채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믿을 수 없었습니다. 설마 어머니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올 줄이야. 내가 대체 뭘 그렇게 잘못했을까요? 왜 내 딸까지? 이 이야기는 가족에게 버림받은 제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이제 돌아오지 마라는 말과 함께 딸과 함께 문 앞에 세워진 채로 문이 닫혔던 그날부터 상상해보세요. 자신의 부모, 가족에게 너는 필요 없어 라는 선언을 듣는 상황을. 그리고 그 결정에 자신의 어린 딸까지 희생되는 걸 왜 어머니는 그런 행동을 했을까요? 왜 아무도 말리지 않았을까요? 그날 딸과 나는 어디로 향했을까요? 오늘 그 모든 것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싶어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가족 간의 갈등, 배신의 기억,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떻게 일어섰는지 여러분의 목소리가 누군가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마음에 와닿았다면 좋아요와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공감과 연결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시작합니다. 그날의 기억에서부터 그날이 오기 전까지 우리는 평범한 가족이었습니다. 적어도 저는 그렇게 믿고 있었어요. 저는 30대의 싱글맘이고 어린 딸과 함께 친정 어머니와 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제가 학생일 때 돌아가셨고 어머니는 혼자 힘으로 저를 키워주셨어요. 때로는 엄격했지만 모두 저를 위한 것이라고 생각해왔죠. 딸이 태어났을 때 어머니도 처음엔 정말 기뻐하셨습니다. 손주는 특별하지라며 잘 돌봐주셨고 제가 야근할 때도 걱정 마, 내가 볼게 하며 웃어주셨습니다. 그런데 점점 뭔가가 변해가기 시작했어요. 어머니의 말투는 차가워졌고 한숨이 많아졌습니다. 이제 독립 좀 해라는 말이 점점 더 자주 들려왔고 제가 그 집에서 짐짝이 되어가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죠. 저도 당연히 독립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아이를 안고 풀타임으로 일한다는 건 쉽지 않았고 어린이집도 쉽게 맡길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어머니의 도움이 없었다면 도저히 생활을 유지할 수 없었죠. 어느 날 딸이 열이 펄펄 끓으며 감기에 걸렸습니다. 중요한 회의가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어머니께 아이를 맡기게 됐어요. 이번 한 번만 부탁해요 하고 말했더니 어머니는 다소 불만스러운 얼굴로 알았어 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그날 밤 집에 돌아오니 어머니는 분노에 찬 얼굴로 말하셨습니다. 나는 너 애 키우는 도우미가 아니야. 그 말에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게 저희 사이에 생긴 첫 번째 큰 금이었어요.
그래도 저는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라고 믿었습니다. 어머니가 잠시 피곤하신 거라고, 나도 너무 부탁만 했던 것 같다고, 그래서 지금은 참아야 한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 뒤로 어머니의 태도는 점점 차가워졌습니다. 말을 걸어도 대답이 없고 딸에게도 이젠 못 봐주겠다는 말을 하셨습니다. 같은 집에 있어도 완전히 타인처럼 느껴졌어요. 아무리 불편해도 저는 딸을 위해 견뎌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머니로서 저는 제 역할을 다해야 한다고 믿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제 그런 마음은 어머니에게 닿지 않았던 겁니다. 그날 아침도 평소와 다르지 않았어요. 딸을 어린이집에 데려다주고 저는 일터로 향했죠. 하루 종일 피곤한 얼굴로 일하고 집에 돌아오니 어머니가 거실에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뭔가 분위기가 이상했어요. 평소의 냉담함과는 또 다른 묘하게 무거운 공기. 다녀왔어요 라고 인사했지만 대답은 없었습니다. 딸이 어머니를 보며 할머니, 왜 그래? 라고 물었고 어머니는 천천히 일어나 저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우리 다 상의했어. 너랑 내 엄마는 더 이상 이 집 사람이 아니야. 무슨 말인지 바로 이해되지 않았어요. 뭐라고요? 라고 묻자 어머니는 단호하게 말을 이었습니다. 내 인생 방식은 너무 안일해. 아이 낳았으면 책임져야지. 계속 같이 있으면 손녀에게도 악영향이야. 오늘부로 나가죠. 머릿속이 새하얘졌습니다. 딸이 바로 옆에 있는데. 잠깐만요. 농담이죠? 진심이세요? 하지만 어머니는 웃지도 않았습니다. 너 키우는 것도 애 보는 것도 지쳤어. 우리 다 너한테 진절머리 나. 우리? 누구? 알고 보니 제 동생과 친척들과도 미리 얘기를 했던 거였어요. 제게 아무 말도 없이 일방적으로 쫓아내기로 한 겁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간신히 말했습니다. 제발. 딸이라도. 이 추운 날 밖에 내쫓는 건 하지만 어머니는 차갑게 말했어요. 엄마잖아. 책임져. 그 아이도 너처럼 살겠네. 불쌍하게도 그 말을 듣고 딸이 울기 시작했어요. 저는 딸을 꼭 안고 괜찮아, 괜찮아 이라며 달랬지만 제 마음은 산산조각 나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습니다. 짐은 현관에 이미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없는 사이에 어머니가 다 싸두신 거였어요. 제 방은 텅 비어 있었고 불까지 꺼져 있었습니다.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눈물이 멈추지 않았고 딸의 손을 잡고 그 집, 아니, 더는 집이 아닌 그곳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밖은 찬바람이 불고 해는 지고 있었습니다. 딸의 작은 몸이 떨리는 게 느껴져 저는 입고 있던 코트를 벗어 아이에게 덮어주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완전히 부정당한 기분이었어요. 가족에게 쓸모없는 존재로 버려졌다는 현실. 그래도 그때 저는 다짐했습니다. 이 아이는 내가 지킨다. 무슨 일이 있어도 나는 엄마니까. 딸과 나 자신을 위해 일어서야 해. 그게 지옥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갈 곳이 없었습니다. 지갑에는 몇천 엔이 전부였고 휴대폰 배터리도 거의 남아있지 않았어요. 어디로 가야 할지, 누구를 의지해야 할지 머릿속은 새하얘졌고 딸은 떨리는 목소리로 엄마, 추워, 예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딸의 손을 꼭 잡고 근처 공원으로 향했습니다. 낮에는 아이들의 웃음소리로 가득했던 곳, 하지만 밤이 되자 그곳은 그저 어둡고 싸늘하고 아무도 없는 공간이었어요. 딸을 그네에 앉히고 제가 가지고 있던 담요를 덮어주었습니다. 딸은 조용히 물었어요. 여기서 기다리면 다시 집에 갈 수 있어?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괜찮아 라는 거짓말밖에 할 수 없었어요. 마음속으로는 어떻게 해야 할지 전혀 몰랐고 눈물이 나올 것만 같았습니다. 망설이다가 근처 24시간 패스트푸드점으로 갔습니다. 어린아이는 출입이 안 되는 만화방이나 인터넷 카페는 제외할 수밖에 없었죠. 거기서 감자튀김과 따뜻한 음료를 사서 딸에게 줬습니다. 딸은 기쁜 듯이 먹으면서 제 감자튀김을 나눠주며 말했어요. 엄마도 먹어. 많이. 저는 웃으며 고마워라고 했지만 속으로는 스스로를 얼마나 무능한 엄마인지 계속 자책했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가게 구석자리에 앉아 잠을 청했습니다. 딸은 제 무릎에 기대어 조용히 잠들었고 저는 잠도 들지 못한 채 시계만 계속 바라보며 아침을 기다렸습니다. 아침이 와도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저는 시청에 전화를 걸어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대답은 예약이 필요합니다. 면담 먼저 받아야 합니다. 차가운 말뿐이었어요. 몇 번이고 거절당한 끝에 모자, 모자, 쉼터를 소개받았습니다. 저처럼 갈 곳 없는 엄마와 아이들이 일시적으로 머무는 보호시설이었습니다. 주소는 비공개, 외부인 출입도 제한. 마치 세상에 들키지 않게 숨는 곳 같았지만 우리에게는 그게 유일한 안전한 공간이었습니다. 처음 그곳에 도착했을 때 저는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잘 수 있어. 아이를 추위에서 지킬 수 있어. 그 사실만으로도 벅찼어요.
쉼터의 직원들은 따뜻하게 맞아주었습니다. 잘 오셨어요. 여기서는 괜찮아요. 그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딸도 안심했는지 스태프 언니의 손을 꼭 잡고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우리 둘은 드디어 작지만 우리의 자리를 찾은 것 같았어요. 하지만 그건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이제 집도, 일도, 생활도 모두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했으니까요. 그래도 딸의 미소는 저에게 힘이 됐습니다. 엄마, 여기서 살 거야? 여기 따뜻하다. 그렇게 말하며 웃는 아이를 보며 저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꼭 행복하게 해줄게. 다시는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도록 그 공원의 밤, 딸을 꼭 안고 지켜야 해라고 느낀 그 마음을 저는 평생 잊지 않을 겁니다. 쉼터에서의 생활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여러 가족이 함께 지내는 공간이라 사생활은 거의 없었고 밤이면 울음소리, 싸움소리, 그리고 때때로 긴박한 상황까지 늘 무언가에 긴장하며 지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감사했습니다. 아무것도 없던 그날 우리를 받아준 이 공간이 제겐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피난처였으니까요. 딸도 점점 적응해갔습니다. 다른 아이들과 그림을 그리고 종이극을 보며 웃고 어린아이다운 미소를 되찾기 시작했어요. 저는 다시 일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전 직장에는 돌아갈 수 없었고 아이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면접에서 떨어지기를 반복했습니다. 그러던 중 작은 카페에서 면접을 보게 되었고 그곳의 사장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아이 있어도 괜찮아요. 난 사람을 봐요. 저는 그 말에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일주일에 3번 카페에서 일하게 되었고 수입은 적었지만 다시 사회의 일원으로 돌아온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저는 익명으로 SNS에 제 이야기를 올렸습니다. 어머니에게 쫓겨나 딸과 함께 쉼터에 있습니다. 놀랍게도 그 글이 퍼지기 시작했고 수많은 댓글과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요. 당신은 잘못하지 않았어요. 응원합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모르는 사람들의 따뜻한 말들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그중 한 사람은 여성지원단체의 직원이었고 상담 지원과 행정 절차에 대해 자세히 안내해 주었습니다. 이 만남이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저는 지자체의 모자지원주택에 신청했고 반년 후 딸과 단둘이 아파트로 이사하게 되었습니다. 오래된 작은 방이었지만 아무에게도 눈치 보지 않고 딸과 함께 밥을 먹고 밤에는 편히 잘 수 있는 공간이 생긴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저희에게는 꿈의 집이었습니다. 카페 일도 계속 이어졌고 단골 손님들과도 가까워졌습니다. 요즘 웃음이 많아졌네요.
에너지가 느껴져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조금씩 자신감을 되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딸이 어느 날 말했어요. 엄마, 오늘도 일 열심히 해서 멋져요. 그 한마디가 제겐 세상에서 가장 큰 선물이었습니다. 과거의 상처는 여전히 제 마음 어딘가에 남아있지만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몇 번이고 다시 시작할 수 있다. 혼자가 아니다. 목소리를 내면 누군가 반드시 들어준다. 저는 아직 완벽히 회복된 건 아니지만 예전의 저보다 훨씬 더 강해졌다고 믿습니다. 새 삶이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던 어느 날 저는 동생에게서 문자를 받았습니다. 엄마가 쓰러졌어. 병원에 있어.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심장이 내려앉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를 차갑게 내쫓았던 어머니. 제 존재를 부정하고 제 딸까지 상처 줬던 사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 한구석엔 여전히 엄마라는 존재가 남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딸을 어린이집에 맡기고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병실에 들어서니 어머니는 작고 약해 보이는 모습으로 누워 계셨습니다. 제가 도착한 걸 알아챈 어머니는 눈을 뜨고 저를 잠시 바라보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왔구나. 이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무슨 감정을 가져야 할지 몰랐습니다. 침묵이 흐른 뒤 어머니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그때 미안했어. 그 말을 듣고도 저는 바로 눈물이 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혼란스러웠어요. 지금 와서? 왜? 하지만 어머니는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나도 무서웠어. 내가 무너지는 걸 보면서 돕고 있다고 믿었지만 오히려 짐이 된 것 같았어. 그래도 그때 내가 한 방식은 옳지 않았다는 건 알아. 저는 속에 눌러두었던 감정이 끓어오르는 걸 느끼며 억지로 차분함을 유지하려 했습니다. 어머니는 이어서 말했습니다. 손녀는 잘 지내? 사진 좀 보여줄래? 저는 휴대폰을 꺼내 딸의 사진을 보여드렸습니다. 운동회에서 달리는 모습, 카페 앞에서 웃는 얼굴, 새 집에서 브이하며 찍은 사진들. 어머니는 그 사진들을 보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행복해 보여서 다행이다. 제 안에는 여전히 용서할 수 없는 감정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어머니의 눈물이 진심이라는 것도 느껴졌습니다. 저는 말했습니다. 이젠 당신 기대에 부응할 생각도 없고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지도 않아요. 하지만 저와 딸은 잘 살고 있어요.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어요. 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걸로 됐어. 그 순간 저는 처음으로 진정으로 과거와 마주했다고 느꼈습니다. 용서도 망각도 아닌 이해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선택. 어머니와 제 관계가 예전처럼 회복되진 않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앞으로 나아갈 수 있어요. 딸과 함께 미래로. 어머니를 병원에서 만난 그날 이후 몇 주가 흘렀습니다. 저는 내면 깊숙한 감정들을 조금씩 내려놓기 시작했어요. 과거는 사라지지 않아요. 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는 제 선택이었습니다. 저는 슬픔 속에서도 앞으로 나아갈 힘을 발견한 것 같았어요. 딸은 여전히 밝고 활기찼고 매일 아침 엄마 오늘도 힘내라며 손을 흔들어주는 모습에 저는 어떤 시련이 와도 견딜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새 집도 점점 따뜻한 공간이 되어갔습니다. 저렴한 가구였지만 제가 직접 조립한 침대, 딸과 함께 고른 커튼, 그리고 카페 단골이 선물해준 작은 화분 하나까지 그 모든 것이 저희의 행복의 증거였습니다. 밤이 되면 딸이 잠든 후 창밖의 불빛을 바라보며 저는 SNS를 다시 열었습니다. 제가 익명으로 올렸던 그 글에는 여전히 누군가의 댓글이 도착해 있었습니다. 용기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같은 상처가 있어요. 당신 이야기에 울었습니다. 저는 그 하나하나를 읽으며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예전에 저처럼 아무도 없는 어둠 속에서 울고 있을 누군가에게 이 영상이, 이 이야기가 닿기를 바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씩 제 이야기를 공개적으로 나누기 시작했어요. 블로그, 음성 방송, 짧은 영상. 처음에는 조심스러운 마음이었지만 점점 더 많은 이들이 공감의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엄마로서 강하게 살아가기, 상처받아도 다시 일어서기, 그런 메시지를 통해 저는 알게 되었어요. 나의 과거는 누군가에겐 희망이 될 수 있다는 걸, 아픈 경험도 나누는 순간 의미를 가진다는 걸, 그리고 저는 딸에게도 말해주기 시작했어요. 살다 보면 힘든 일도 있단다. 하지만 사람을 미워하기보단 자기 자신을 믿는 게 더 중요해. 딸은 웃으며 대답했어요. 응, 엄마처럼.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녀의 머리를 쓰다듬었고 문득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날 공원에서 떨며 울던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함께 웃고 있다는 사실, 그게 얼마나 기적 같은 일인지. 상처는 쉽게 사라지지 않아요. 하지만 그 아픔 덕분에 사람은 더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따뜻함이 또 누군가를 지탱하는 힘이 될 수 있어요. 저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아요. 어머니를 미워하기보단 제 자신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딸에게 말할 수 있어요. 이 인생 충분히 살아볼 가치가 있다고. 지금까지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가족에게 버림받은 딸로서, 엄마로서 아이를 지키고자 했던 여성으로서, 그리고 지금 제 인생을 다시 찾으려 노력하는 한 사람으로서 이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할 수 있어 정말 기쁩니다. 인생은 때로 너무나 잔인하고 이해할 수 없는 순간들을 줍니다. 하지만 그런 순간에도 우리는 계속 살아가야만 하죠. 어쩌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중에도 말하지 못한 아픔을 품고 있는 분이 계실지도 몰라요. 마음이 무너질 듯한 고통 속에 계신 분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제발 잊지 마세요. 당신의 목소리는 반드시 누군가에게 닿습니다. 그리고 당신에겐 당신 자신의 인생을 살아갈 자격이 있습니다. 저는 여러 번 이제 끝이야 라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딸의 웃음, 우연한 만남, 그리고 낯선 사람들의 따뜻한 말들이 저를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여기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조금이라도 닿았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나 느낌을 남겨주세요. 짧은 한마디라도 괜찮습니다. 공감해요, 응원해요 그 한 문장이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혹시 이런 이야기를 더 듣고 싶다는 생각이 드셨다면 꼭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앞으로도 마음 깊은 곳에 닿는 이야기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제 목소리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꼭 전하고 싶은 말, 과거가 어떻든 당신은 존재해도 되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고 행복해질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니 부디 스스로를 포기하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오늘 하루가 평온하고 따뜻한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